에이, 에이, 에이. 아, 아, 예, 뭐 제가 뭐 왕이니까 가운데 있을게요. 네.
열심히
이긴다라고 생각 안 합니다. 무조건.
아, 한수 알려주는
알려준다? 아니요. 제가 뭐 한 수 가르쳐줘요. 제가 질 수도 있는 거죠. 저는 이 게임은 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저는 그냥 졌다 생각하고 친 겁니다.
아니요.
진짜 배운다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백 대 이백으로 치는 거죠, 둘은?
이백둘.
이백둘.
좋습니다.
오케이.
충성!
화이팅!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가위바위보.
굉장히 떨려요. 무섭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정진하겠습니다.
아, 승규야 이겨라. 다 떠나가지고 그냥 승규 한번 이겼으면 좋겠어. 좋은데.
어. 그럼 자신감.
어, 나이스.
어야!
어? 뒤까지 한다고? 이게 이렇다니까 사람이.
겸손해야지 항상.
그러게, 또 배웠다.
이렇게도 맞는구나.
뭐라고요?
이렇게도 맞는.
아, 뭘 어떻게든 맞아요.
빠지고.
아, 이렇게 쳤는데.
얘는 가까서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인생은. 와.
아, 빠졌나요?
네.
겸손하게 가겠습니다.
오! 반대로 칠 거야. 아.
아, 행복하다. 하하하하. 나 행복한 사람. 아니, 야, 저게?
사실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승준이가 더 부담스러워. 왜냐면 얘는 장타가 있잖아.
야, 저게? 아, 참.
올라가라. 이거 사고야.
어려운데?
어렵다 이거는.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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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잊어.
이 정도 얇기면 안 되네.
화이팅, 화이팅! 그 나 진짜 응원한다.
오케이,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화이팅, 화이팅!
어? 아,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이걸 돌린다고?
그러게, 이걸 돌리네? 왜, 웬일로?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쳐, 와. 정말 똑똑한 정말 똑똑한 샷.
Good shot.
나도 잘하면 잘할 수 있어. 자신감을 갖고.
그래! 아,
제발. 아, 진짜 레전드인데? 철웅이가 지난주에 간 줄 알았는데
아유, 어떻게 된 거냐?
저걸 어떻게 예측해?
아직 여기 있네.
어떻게 된 거냐, 진짜로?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이야, 짧은데? 맞나?
쭉 늘어자. 쭉. 쭉.
승봉아, 집중해. 할 수 있어. 어떤 상황이어도 포기하지 마.
시니어 시그니처.
역회전 덜 고치기.
와, 개띠껍게 친다, 진심. 아,
역회전 된다는 얘기.
아, 개어려운디?
어, 어렵다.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진짜 미치겠다.
콕 집어 참새. 빨래 집게 샷이라고도 해요. 콕 집어버리니까.
아.
분신사바, 분신사바.
하늘에 빕니다. 똑똑한 선택밖에 안 한다, 얘는 진심.
아, 비켜주시랍니까?
와, 저거 봐봐, 진심.
근데 뭔가 맞추기 있어. 그럼 저걸 쳐야 되는데?
Good!
다행이다.
아, 개쩔었다. 좋은데? 아, 쳤냐?
오.
아, 근데 공이 또
딱 이 초 더 생각하는 거야. 딱 이 초만. 일.
이. 투쿠로 치겠지.
그렇지. 그래야 내고 아.
저기로 나. 아, 진짜. 장애까지 주네.
아, 너무 또 목소리 가리킨다, 진영아. 이런 건 좀 아니지.
아, 공이 더 어려워졌어요.
아니, 살살 치면 살살 치는 대로 또 어렵지더라고.
오, 공이 진짜 어려워. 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어, 쏘리 쏘리. 너무 가까웠다.
Good.
야, 뭐 이런 거 사과를 하냐. 사과도 하지 마. 옛날에 너로 돌아와.
나왔어.
천방지축 김승준으로 돌아와줘.
아니요, 저는 그럴 수 없어요.
아, 진짜.
아니, 어, 왜 안 맞아?
그래. 돌아, 돌아오지 마라.
아니, 저게 안 맞는 것도 되게 신기한 짓이야. 오, 얘도?
오케이, 오케이, 웃어. 그럴 수 있어.
아, 이거를.
오케이.
어, 소리가 그냥 톡 이렇게 나지? 톡 이렇게 나잖아.
아, 그래가지고, 아.
톡 이렇게. 소리 들어봐. 톡이지, 톡.
와, 한점 못 참았다. 어? 쳤나?
그래서 들어갔다. 네가 어 해서 들어갔다.
아이고, 이 초 생각. 아, 잘하긴 하네, 진짜. 이건 뭐 어렵지.
아, 너무 길어. 와우.
설마? 와. 아. 와. 와, 또 귀찮게. 아, 저것도 공 귀찮게 하잖아.
아니, 아, 뒤에 거 봤는데.
확실히 실수가 없다는 게 큰 장점이야.
느껴져?
아이고야. 길거나 짧아 진짜 잘 치. 콕 스트로크를 쓸 거니까 내가.
야, 쫑까지 없애버린다고? 근데 다음 공은
빠져주지, 그래.
신진영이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또 치기를 치면은 하수고 이런 공은 안토니샷. 쿵.
개지린다. 회전을 빼서
아니죠. 오히려 이런 건 넣어주죠.
넣어줘요.
예. 왜냐?
아, 개. 아, 저거 봐봐. 끝까지 귀찮게 하는 저 집요함.
아, 죄송합니다.
진영이의 당구는 사람을 미치게 하는구나.
오!
근데 이것도 상대방 귀찮 너무 불켜.
그렇죠, 그렇죠. 아, 또 이렇게 잘 될 때 한 번씩 즐겨주는 거잖아. 맞잖아. 응. 아니, 뭐 내가 진짜 잘 쳐서가 아니라.
아니, 겸손하실 줄 아는 분이.
와, 맞아, 저게 또.
그냥 지나가줄 수 있지, 한 번은.
그치, 그치, 그치.
한 번은 지나가줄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아! 회전이 한 큰 수를 더 있으니까 이게 웬만해서는 그게 안 되는 거지, 이런 게.
아, 회전은 장난 진짜 잘 친다. 장난꾸러기다 쟤.
이거 봐, 역회전 주니까 일적구가 어떻게 오겠어?
어, 빠졌다.
일적구 어떻게 오냐? 봐, 봐, 봐.
도, 뒀어요. 아니.
얘를 끌자서 얘를 일적구로 쳐면 얘가 일로 올라가겠지? 그럼 저기 갔지? 뒤돌 내지 앞돌 나와. 잘 봐라. 이거 진짜 재밌는 샷이다.
오케이.
통 쳐야 돼, 통. 자, 앞돌, 뒤돌, 옆돌도 되고. 이거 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본 사람들 진짜 많아, 나한테.
쫑을? 쫑을 맞을 수가 없네.
없으니까 뺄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총을 뺄 필요가 없어. 총이 없거든.
이거 세워서 쓰리컷 칠 수 있어요?
보통은 옛날에 그렇게 쳤는데
아, 아, 너무하는 새끼냐.
나도 너한테 두 개 치고 쳐맞던 시절 있었죠. 그때 많이 아팠어.
아니, 세상 돌고 도는 거야. 아니, 왜 하고 왔어? 아, 심지어 죽기까지.
그래, 삼 주 만에.
레전드! 아, 근데 이걸 빠질 수가 없는데.
살려줘. 너무 고통스러워. 나 제발.
아, 아 반대로 돌렸어.
어, 야, 이게? 일부러 안 치는 거 봐봐. 너
뭘 일부러 안 쳐요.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너 즐길라고 진짜 악랄한 새끼다.
아, 다 실력이야. 다 내가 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소리 내지 마. 너 화낼 자격도 없어.
오?
준아, 너는 또 죽어. 왜냐? 네가 못 쳤기 때문에. 넌 죽어야 돼.
오.
그래, 나 이제 그만, 그만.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안 질 수 있는.
오, 샷. 아, 아이고.
아, 시원하.
오! 아, 씨발 진짜.
아, 이거 마지막인 것 같아. 끝나는 것 같아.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이고, 뭐하냐? 왜 이렇게 회전 안 줘?
아, 나 넘칠 줄 알았어, 오히려. 아유. 다행이다. 가수야, 나도 열심히 치게 빨리 끝낼게.
그래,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와, 와. 그래, 여기서 끝내.
아,
여기서 끝내.
야, 나도 궁금해.
아, 나 못하겠어.
야.
못하겠어.
안락사 시키기.
다행이다.
고맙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아, 다행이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지영아!
야.
뭐, 뭐 먹냐?
추루! 군침 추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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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어.
아, 그걸 왜 놓쳤지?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겁니다. 또 너무 아픈 애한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저도 이 주 전만 해도 잘 안 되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또 금방 돌아올 거예요.
음, 음.
네.
아니, 저렇게 안 되는 날은 뭐 어떻게 해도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예. 뭐, 뭐 이건 운도 따라주는 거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게.